자, 그 다음, 자, gesture and speech use similar neural circuit. 자, 이 gesture, 그러니까 몸짓, 몸짓과 이 말은, speech, 이 말은 비슷한 신경회로를 사용했습니다. 자, as they develop, 그것들이, 그러니까 gesture하고 speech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들이 developed in our evolutionary history, 우리의 진화의 역사에서 발달하는 동안, as는 while처럼 해석해 줘야겠다. Gesture, 몸짓, 그리고 말, 이거에 비슷한 신경회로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coughs> 발달의 과정, 그러니까 결국은 공통의 요소에서 나온다라는 얘기지. 자, University of Chicago Psycholinguist, 자, 심리 언어학자인 데이빗 맥네일은 이 대학에, 자, was the first. 이 사람은 첫 번째였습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 당연히 명사 뒤에선 꾸며야 돼. 이것을 제시한, 제안한 첫 번째였습니다. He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That 하나가 생략돼 있죠? 문장 중간에 주어 동사 뜨면 무조건 생략이라 그랬어. 그래서 말로 하지 않는, 즉 gesture, 그리고 말로 하는 이 기술들이 might retain their strong tie, 아마도 그들의 강한 연결을 간직하고 있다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Even though they have diverged into separate behavioral sphere. 그것들이 분리되었을지라도, 별도 separate 여기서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별개의 행동의 영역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진화를 해오면서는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언어 영역, 몸짓 영역, 그러니까 이 몸을 움직이는 거 이런 영역은 지금은 분리돼 있잖아. 그래서 분리되었을지라도 그래도 강한 어떠한 연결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진화할 때 그렇게 진화해 왔으니까 라고 그는 생각했대. He was right. 그는 맞았습니다. Studies confirmed that. 연구는 그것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여기서의 it은 그의 생각이 되겠지. 자, 그래서 with a puzzling finding. 혼란스러운 발견으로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생각이 맞았다는 걸 확인했대. 그런데 여기 puzzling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혼란스러운 결과. 이 연구자들 스스로가 "헉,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런 식으로 놀랐다는 얘기야. 그래서 puzzling, 놀라운. 자, people who could no longer move.
자, 사람들 주어라고 할게요. 부연 설명으로 별도로 들어갔으니까. 자, 더 이상은 움직일 수 없다. Their limb, 그들의 사지를, 팔다리. After brain injury, 뇌 상처 이후에 더 이상은 그들의 사지를 움직일 수 없는 사람들이 also increasingly lost their ability, 또한 증가적으로 그들의 능력을 잃는다, 잃어버렸다. 능력인데 어떤 능력? 명사 뒤에서는 항상 꾸미라 그랬죠? To communicate verbally. 부사지. 그래도 부사. 자, 그래서 사지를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 말로 의사소통하는 그들의 능력을 잃어버렸다라는 그거를, 이게 발견이야. 이거를 이 발견으로 그의 생각이 맞았다는 거를 확인했다. Studies of babies show the same direct association. 자, 연구, 아기들에 대한 연구도 똑같은 직접적인 association, 여기는 연관성을 보여준다. We now know that, 우리는 이제는 알고 있다. That infants do not gain more sophisticated, 아이들이 자, 더 복잡한 빈칸을 획득하지 못한다는 걸 안다. Until their fine motor finger control improves, 그들의 fine, 미세한, motor 하면은 근육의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미세한 근육의 손가락 통제가, 이거는 명사예요, 컨트롤이. 그래서 그들의 미세한 근육의 손가락 통제가 향상될 때까지는 이거 하지 못한다는 걸 우리는 안다. 그럼 이거는 뭐 요거는 그 몸짓과 관련됐으니까 이거는 말과 관련된 게 나와야 되겠네. 그죠? 그래서 답은 vocabulary 4번이 되겠다. 그래서 that's a remarkable finding. 그것은 놀라운 발견이다. Gestures are windows into thought process, McNeil say. 그래서 맥닐은 말한다. 이 gesture, 몸짓, 몸의 움직임은 유리창이다. 생각 과정으로의 유리창이다. 그럼 여기서 생각 과정으로의 유리창이다라는 말은 enable, 가능하게 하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 몸을 못 쓰는 사람은 말조차도 제대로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을 잘하려면은 또 몸의 움직임도 활발해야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애들이 막 어릴 때 막 번잡하게 뛰어놀고 그래. 그럼 막으면 안 되겠다. 층간소음은 있겠지만.